내가 응답한 정보 어딘가 남아있는 거 아닐까? 혹시 나중에 세금 더 내라고 하는 건 아닐까? 오늘은 통계조사에 응답한 개인정보가 안전한 두 가지 이유 백 초 안에 알려드립니다. 첫째, 통계조사는 자료 수집 단계부터 필요한 정보만 수집하며 모든 응답은 정해진 통계 목적 외에는 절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통계법 제삼십구 조, 정보를 목적 외로 사용하거나 외부에 누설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. 이 조항은 천구백육십이 년 통계법 제정 당시부터 있었던 조항입니다. 비밀을 누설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, 십만 환의 벌금. 아, 십만 환이면 짜장면을 육백 그릇 이상 사 먹을 수 있는 큰 돈이었습니다. 통계청의 모든 조사원은 개인정보 보호 교육을 이수한 후 현장에 나섭니다. 둘째, 통계 자료는 누구도 특정할 수 없게 보호됩니다. 누가 응답했는지 절대 알 수 없게 익명 처리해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어떤 결과로도 개인이 식별되지 않도록 설계해 통계적으로 기밀을 보호합니다. 예를 들어 작은 마을에서 한 명뿐인 칠십구 세 의사가 응답했다면 이 정보만으로 그 사람이 누군지 유추될 위험이 있겠죠. 이럴 땐 지역 범위를 넓히고 나이를 범주화해서 대상자를 늘려서 식별 가능성을 줄입니다. 이 두 원칙은 수집부터 처리, 저장, 공표까지 전 과정에 적용됩니다. 당신의 정보, 통계청이 끝까지 지킵니다.